이게 아빠가 하는 일이야. 아빠가 맨날 너네들 잘 때 새벽에 나가서 촬영하잖아. 사실 이거보다 더 힘들어. 현장에서 얘기했지. 모든 스태프들이 아빠만 본단 말이야. 아빠가 지쳐하거나 힘들어하잖아. 스태프들이 모두가 다 지쳐. 그래서 내가 항상 웃고 있어야 돼. 봤지? 아빠 현장에서 한 번도 짜증 안 내지. 한 번도 힘든 척 안 하지. 근데 힘들어 안 힘들어? 민준이 조금 해보니까 엄청 힘들지. 아빠는 이걸 매일 해. 알았지? 힘들어도 그렇지. 일이니까. 스마일 하면서. 알았지? 그게 프로야. 알았지? 민율이 너무 잘하고 있어. 아빠 아들, 아빠 아들 너무 훌륭해. 동생도 너무 잘 봐주고. 너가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잖아. 지금 이렇게 찍은 사진은 그대로 남아있을 거야. 그 사진 보면은 오늘 이 순간이 기억이 날 거야. 알았지? 아빠랑 엄마랑 너네들한테 좋은 추억을 선물해주고 싶어가지고 아빠 엄마도 힘든데 참고 하는 거야. 알겠지? 너네들한테 좋은 값진 선물이 됐으면 좋겠어. 응? 진짜 사진 보고 나중에 꼭 추억해. 꼭 기억하고. 응? 알았지? 왜 아빠가 갑자기 슬퍼지지? 왜? 응. 민준아.